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낯선 과일 향기가 퍼져. 이 기분은 뭘까? 아주 살짝 감긴 너의 눈이 빛나고 있잖아. 사랑을 말하기 이보다 완벽한 밤은 없어. 지금이야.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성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웅성거린 소리는 모두 나를 바꾼 것 같아. 너에게 one, two, three 쉼처럼 푹 빠져드는 이 순간. 사랑을 말하기 이보다 완벽한 밤은 없어. 밤은 없어. 지금이야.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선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Real, real love. It's a real, real love. Real, real love. It's a real, real love. 이건 exotic experience. 우연이라 기센 영화 속 한 장면 같아. 솔직히 이 모든 게 자꾸만 느려져.
천천히 가는 이 느낌 감각은 so unreal, real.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섬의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ing about the real love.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둘, 셋.
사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아우, 핫해 핫해 뭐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십구 회 주안미디어문화축제 잘 즐기고 계셨나요? 어, 여러분들 함성 소리 때문에 스피커가 다 울릴 정도로.
그러니까요, 전자파 다 이겨버렸어요.
예예예 예, 예. 대단합니다, 여러분.
핫하네요.
핫합니다. 와, 지금 저희를 둘러싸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신데요.
네. 네.
저희 한 명씩 그래도 소개를 한번 해볼까 봐요.
어, 좋습니다.
이번에는 저기 반대편부터 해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막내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아우, 핫해요, 핫해요. 이 분위기 어떡합니까, 진짜.
그러니까요.
이 열기를 또 이어서 저희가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어떤 노래일까요, 유빈 씨?
저요?
오늘 앞머리를 너무 귀엽게 자르셔가지고 제가
네.
너무 귀여운데?
지금 아, 오늘 유빈이밖에 안 보여요, 제 눈에. 큰일이에요. 네.
아우, 심쿵했네요. <laughs> 어, 여러분들께 저희가 더 즐거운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여러분 혹시 어, 작년에 저희가 활동했던 Dun Dun Dance라는 곡 들어보셨나요? 그럼 여러분들 춤도 아시나요? 네. 그럼 같이 해줄 수 있나요? 네. 네, 그럼 저희가 Dun Dun Dance 들려드릴 건데요. 저희 안무 같이 신나게 따라해 주시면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un Dun Dance 들려드릴게요.
Just dance, just danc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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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I just wanna dance. 서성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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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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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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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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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break a high heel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놀 때까지. 그만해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성이 있네. 만들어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조금씩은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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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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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자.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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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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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Yeah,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dancing on fire. Just you and I. 지금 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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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crazy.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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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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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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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와, 아니 여러분 불기둥 보셨어요? 불기둥?
오, 야, 핫하네요 여기 진짜.
핫해 핫해 너무 핫해.
진짜 너무 핫해요.
큰일 났어.
아, 저는 진짜 감동했습니다.
와.
여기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들의 열기도 굉장히 뜨겁고 무대 열기도 굉장히 뜨거웠어요.
맞아요. 오, 야.
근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효정 언니가 없어요. 리더 언니가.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킬리만자로에 갔어요.
네.
네,
진짜요.
아 진짜
<laughs>
아우.
킬리만자로 갔기 때문에 나중에 방송되면 되게 멋있는 모습으로 나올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꼭 봐주세요, 여러분.
네.
아, 그런 의미에서 효정 언니가 없으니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최효정으로 삼행시 승희 씨 가시죠.
와!
아, 네네네네네.
제가 저, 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자, 갑니다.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최!
최! 최고로 맑은 미소를 가진 우리 효!
어,
효정아. 정!
아, 아, 됐다, 됐다.
정말 보고 싶다! 아.
이 정도면 아주
어, 나쁘지 않았어요.
무난하다, 무난하다.
아, 무난하다, 무난하다.
무난하다. 무난합니다. 자, 어떻게 약간 좀 이렇게
네.
네.
좀 달아오른 분위기를 조금 여러분들이 좀 아는 노래로 다 같이 좀 그래도 놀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여러분들 다음 곡이요.
네.
돌핀인데요.
네.
지금도 너무 잘해주지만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
맞아. 그렇습니다.
무슨 부분이죠?
와,
와!
너무 좋다.
와. 제가 항상 느끼지만 저희 위라클이 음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 뭔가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만 땀이 날 수 없어요, 여러분.
오!
네.
춤 같이 춰주실 거죠? 춤을 그러면 유아 언니한테 한번 배워볼까요?
아, 좋습니다.
오케이.
우선 여러분 dolphin은요, 손을 엎어라 짚어라 엎어라 짚어라 하시면 되는데요. 따따따따에 맞춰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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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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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고 펴주시면 됩니다. 이미 다들 너무 잘하셔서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오, 네. 다 잘해. 좋습니다. 그럼 바로 Dolphin 들려드릴게요. Let's go!
Let's go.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줘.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여러분 뭐라고요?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한 번 더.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켜나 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동물보라를 일으켜.
더 크게!
동물보라를 일으켜.
이쪽! 잘한다!
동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에 난 온종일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이 파도에 난 온종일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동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불쑥 다가온 뒤 원을 갈라 하트를 그려.
소리 질러!
동물보라를 일으켜.
더 크게!
동물보라를 일으켜.
이쪽 분들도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핫해 핫해.
핫해 핫해.
아, 이제 여러분들의 약간 어, 열정도 조금 뽑아낸 것 같고요. 이제는 서로 서로가 달아올랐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아, 떠나면 좀 아쉽지 않아요? 네. 안 아쉬운가 봐요, 별로? 아쉬워요?
네.
아니, 진짜로요?
네.
아, 그럼 우리가 또 이렇게 갈 수 없지. 지금 거의 갈라다가 다시 왔는데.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 후끈후끈 달아오른 이 분위기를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가까이 호흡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임하려고 노래를 한 곡 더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희가 가까이 간다고 해서 막 튀어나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진정하시고요.
약속이에요, 여러분.
네, 어, 엉덩이는 붙이시고요. 자기 자리에 뭐 테이블 마킹 저희가 해드릴 수 없으니까 그 자리에 제대로 <laughs> 네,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네.
우리 모두가 안전해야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약속.
저희가 들려드릴 노래는 무엇이죠, 승희 씨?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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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움직여 체크메이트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마침 또 우리 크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 노래가 우리 딴에는 굉장히 명곡인데 말이죠.
어, 예.
아, 따라 불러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아쉬웠거든요.
맞아요. 네.
이 노래의 포인트가 어딘지 아시는 분?
아! 아니, 저기 마이크 드렸어요?
아니 죄송한데 마이크 드셨어요? 마이크?
마이크 있어요, 혹시?
아, 그렇지. 바로 거기에요. 빰빠람 빠람 빠람. 여기. 아, 그래, 포이에. 어, 알겠어요. 좀 있으면 무대로 올라오시겠어요. 그거는 우리의 몫이니까요. 너무 침범하지 마시고요. <laughs> 장난이고요. 빰빠람 빠람 빠람. 여기 굉장히 포인트 구간이니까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인사 드려야 되는데요, 승희 씨.
네. 네. 자, 마지막 인사. 제가 효정 언니에게 토스 받았습니다. 제가 앞에 끝에 인사 받기로 했어요.
네.
자, 그러면 <laughs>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와. 네.
그럼 지금까지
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에이, 에이. 여러분 안전하게.
준비됐어 난 제대로 놀아볼까 우리. 그럼 너 먼저 시작해. Alright. 쳐다보면 반칙 내가 좀 흔들리잖아. 저 선을 넘어서도 나쁠 것 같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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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널 향해 멈추는 걸음 난 어렵게 쉽지 않은 전개가 흥미로운 걸. Oh, oh, oh. 표정 말 한마디가 자극이 돼. 깊어진 긴장감 너와 둘만의 게임에 꽤 괜찮은 저녁이 만난 난 속임수 같은 넌 취향에 맞지 않아. 내가 널 보는 순간, 눈빛이 닿은 순간 하늘 움직여. 네 입술이 바르는 시간 썩 나쁘지 않아 이런 기회도. 안녕. 또 내게로 돌아갈 두 발 괜찮을 리가 없어.
다 같이 해주세요.
어디 한번
아시잖아요.
그만 포기해. 그래 한번 빠져나가봐. 내게 남은 기회는 하나의 your pieces. 빈 공간 없이 play this up. Checkmate. 넌 돌아서 도망갈까 한 번이야. 눈앞에 더 집중하는 게 좋을걸. Oh, oh, oh. 도망가도 날 만한 내가 없을 텐데. 좁혀진 너와 나 아찔한 이런 게임에 우리가 서로를 위한 상대야. 다솜의 공기에 흐름이 바뀌잖아. 표정을 읽힌 순간, 네 맘을 들킨 순간 하늘 움직여. 네 입술이 바르는 시간 썩 나쁘지 않아 이런 기회도. 또 내게로 돌아갈 두 발 썩 괜찮을 리가 없어 나 그대로. 여기까지 난 단숨에 널 so easy easy easy. 넌 너서 의미를 잘 세워봐. 날 벗어나기란 쉽지는 않겠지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